불교 수행은 수행을 하여도 깨달을 수 없는 사람, 깨달을 수 있는 사람. 깨달을 수 없는 사람은 탐욕, 탐욕 많은 사람, 성냄, 수행 부족, 학문, 한자, 글로 깨달을 수 없다. 법문이나 말로는 깨달을 수가 없다. 수행하는 모든 것은 비워야 깨닫기 때문이다. 수행을 통해서 깨달은 사람은 깨달음에는 5단계를 깨닫게 되며 불생불멸, 모든 번뇌와 속박에서 벗어나고 진리를 찾아 불생불멸의 법을 체득한 경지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무상정득정각, 불계의 지혜를 일체의 진상을 모두 아는 지혜, 과거 현재 미래 우주와 사람의 진상을 모두 아는 지혜, 불가의 부처의 경지, 성인의 경지, 진리를 깨달은 사람은 종교의 속박에서 벗어나고 스님의 속박에서 벗어나고 사람들의 속박에서 벗어나고 모든 속박에서 벗어나게 된다. 자유인, 법이란 어둠을 깨닫는 일을 아라한이라고 하기 때문이다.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깨달은 진리를 깨달은 사람은 절을 떠나 고향으로 돌아간다.